자, 지금 이 얘기를 들으면서도 아, 저걸 내가 권리 분석하고 뭐하고 다 할 수 있을까 하는 분들을 위해서 경매 초보 노하우를 교수님이 오늘 안내를 좀 해드릴 겁니다.
네.
어떤 얘기를 해주시겠습니까? 아, 이 표로 가져오셨네요, 아예.
어, 돈 되는 알짜 경매 물건 고르는, 일단 경매 물건을 잘 골라야
네.
네.
되잖아요. 경매 물건.
미래, 미래 가치 이런 거 봐야 된다고 그러셨죠.
예, 예, 예.
짠.
그래, 내가 알아야지.
잘 알아.
예, 내가 모르는 지역 가가지고 고생할 필요 없어요.
예.
아는 지역.
예, 예.
아는 지역을 또 설령 모르는 지역이라도 그 지역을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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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지역을 발품을 팔면서 어, 매주 주말마다 가서 그 지역을 살펴본다라는 생각으로 그 지역을 잘 알아야 돼요.
음.
예, 예.
지역을 딱 찍었으면.
음.
근데 사실은 우리가 사는 동네는 조금 음, 안다고 하지만 우리, 내가 살던 동네를 벗어나면 잘 모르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경매 물건이 내가 사는 동네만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음, 음.
당연하죠.
예, 예.
네.
그래서 잘 아는 지역부터 살펴라는 것은 그 지역 공부를 많이 하고 살아.
음. 음.
음.
자, 이런 얘기라는 거예요.
아,
내가 많이 아는.
예, 예.
어.
만약 모르는 곳으로 할 때는 가서 계속 공부를 해라.
그렇지.
그렇죠.
네.
공부를 해라. 네.
알 때까지.
아, 이십 퍼센트 정도 할인된 거 사라.
네. 그래서 이, 이 얘기는 어, 우리가 아까도 여기 경매 물건 나왔지만 삼억 오천인데 시세는 사억
음.
네, 네.
구천칠백이잖아요. 사억 구천오백이잖아요.
예.
그러면 시세 파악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이 시세는 매매 시세도 있지만 전세 시세도 있거든요.
아.
전세 시세가 얼마냐, 또 전세나 월세 대기 수요자는 많은 지역이냐,
음.
음.
이거를 잘 확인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내가 아까 그거 보면은 이거 삼억 오천짜리를 사억에 사면은 뭐 백십 퍼센트에 사고 뭐 이런 경우, 경우의 수가 나오는 거잖아요.
네네.
음.
아, 내가 경매 물건을 백십 퍼센트에 백이십 퍼센트에 살 필요 있어? 이거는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경매 감정가에서 백십 퍼센트인지 백이십 퍼센트, 백삼십 퍼센트에 사는 건 중요하지 않고 백삼십 퍼센트에 샀다 하더라도 시세보다 싼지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아,
그렇죠.
예.
시세를 내가 직접 확인을 해봐야 돼.
예. 시세보다 팔십 퍼센트 수준에서 사면은 정말 경매는 성공한 거다라는 거죠.
그러면 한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는 생각하고 써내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경매가 나와 있는 것보다 비싸게 산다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생각은 정말 하기가 쉽지
예. 그렇죠. 근데
네, 네.
않잖아요.
시세보단 싸다.
네.
네.
아.
그게 중요한 겁니다. 시, 시세보다 싸게.
예.
네, 네, 네.
시세를 내가 가서 직접 확인해 봐야 돼요, 이것도.
네, 네.
자, 세 번째는.
채권 금액이 어, 많은 물건을 찾아라.
많은 물건?
아까 그 물건 한번 다시 보여주실래요?
이거, 이게 빚이 많다는 거 아니에요?
에, 빚이 많은 거예요.
그치, 그러면 왠지 불안할 것
빚이 많은 거예요.
그러게.
같은데. <laughs>
예.
지금 여기는 채권 금액이 아파트 금액이 시세가 한 오억 수준이잖아요. 요 물건이 아까
네네.
예.
시세 확인했잖아요.
예.
근데 요 채권 금액은 오억이 넘잖아요.
아.
그러니까 대출을 못 갚아요.
어.
이 소유자가 자기 집이 경매 들어가면은 채권 금액이 작으면은 갖고 경매가 취하될 수 있어요.
예.
예.
그렇지 않아요?
예.
내가 낙찰을 받아도 대금 납부하기 전까지는 경매를 취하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
음.
음.
예. 그러니까 이 채권 금액이 많은 거는 이거를 다 갚아야지만 취하가 되니까 취하될 일이 없겠죠.
음. 아.
예, 그래서 안심하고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음,
아.
안심하고. 그래서 채권 금액이 많으면은 어, 투자자가 어, 이거, 이거 큰일 났네.
음, 음.
이, 이게 아니라 예, 오히려 더 안전하다라는 거죠.
아, 그게 아니요, 오히려. 난 채권 금액이 많으, 많으면 되게 부담스러운 거 아닌가
예, 예, 예,
그렇지.
이랬는데.
오히려, 예,
이걸 내가 다 해결해 줘야 될 것 같고.
아, 오히려 이게 경매로 넘긴 사람이 아, 요거, 요거밖에 안 되니까 내가 갚고 경매 끝!
오히려, 예, 예.
이랬, 이럴 수도 있으니까.
네, 그렇죠. 만약에 아까 그 물건 어, 제일은행 이억만 있다.
아, 예, 예,
나머지는 없다. 그러면은 이억 갖고 이 물건 취하될 수 있잖아요.
예. 어, 경매 안 할래요. 이러면 되니까.
예, 시세가 오억이니까 이억
어, 그렇지,
음.
대출 갚으면 되잖아요.
그렇지.
음, 음,
예.
또 급매로 팔면 싸게 팔리잖아요.
아,
이억만 있으면 급매로도 팔리거든요,
어,
음.
시장에서.
어,
그러면은 급매로 싸게 팔아 사억에 팔아서 오억이니까 사억에 팔아서 이거 갚아버리고 나머지 자기가 가질 수 있잖아요.
그렇지. 예.
근데 이렇게 채권이 많이 붙어 있으면은 못 판다라는 거예요, 급매로도.
음, 그게 또 그렇게
그래서
음.
되는, 아, 그게 또 그렇게 되는군요.
경매로 진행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런 물건이 안전하다라는 거죠.
음.
네, 네.
예. 근데 이제 경매를 우리가 염두에 두면 지금은 예전에는 주택수가 몇 개 되는 사람들이 경매에서 또 불리고 불리고 이런 생각했었는데
음.
네.
지금은 이제 일가구 일주택 아니면은 세금 때문에 견딜 수가 없잖아요. 어때요? 그 시장에서 실거주 목적의 경매인들이 많습니까? 어떻습니까?
어, 이게 이제 반반 정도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실수요자, 예, 실수요자들도 경매 시장에 요즘 정말 많이 들어가고
내가 살 집을 찾는 사람.
예, 예.
있거든요. 예전에는 정말 경매 시장 하면은 투자자 중심이었어요.
그렇지. 투자 목적이었죠.
투자자 중심이었는데, 그렇죠.
돈 좀 있고 이런 분들. 예,
요즘은 실수요자가 싸기 때문에 자, 이런 경매로 내 집 마련을 해야 되겠다라고 많이 하고 있고요.
예.
또 그렇게 하는 사람들을 이제 주변에서 이제 보고 또 내 집 마련을 하려고 공부하는 사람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공부, 어, 예,
추세, 예, 많이 늘어나고. 예.
요즘 젊은 친구들 직장 다니면서 따로 책을 열심히 보고 있어서 뭐 하고 있냐니까 경매 그 기초 공부를 하더라.
예. 그래. 재테크 뭐 이런 거요.
예.
예.
그래서 그냥 회사 다니고 그 월급만으로는 내 집 마련이 어려워서 경매 공부들을 각자들 하고 있더라고요.
음, 그렇더라고. 근데 경매를 처음 내가 시도를 해봐야 되겠다 하는 사람들은 큰 물건부터 하기는 버겁잖아요.
음. 에이, 작은 것부터 시작해야지.
아, 네, 정말, 정말 가장 쉬운 게 아파트예요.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뭐. 아,
예, 가장 쉬운 게 아파트고 금액이 작은 거,
네.
아,
수도권 중심으로 있는 거, 또 지방의 어, 그 광역도시 이런, 이런 중심에 이런 조그만 거, 일억 수준의 아파트 이런 거 중심으로 해서 어, 처음 시도를 해보면은 네, 자신감이 생겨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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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아, 작은 아파트죠.
아.
소형 아파트,
음.
음.
예, 꼬마 아파트 이런 거 중심으로 시작을 하면
음.
그러니까 한번 해보는 게 중요해,
자신감이 생겨.
음.
뭐든지.
음.
경험이 굉장히 소중하고요.
네.
네.
중요합니다. 예, 예, 예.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거 중심으로 해야지 괜히 뭐 큰 걸로는 하면은 부담도 되고
네.
음.
본인이 또 감당할 수 없지, 전문가 도움을 안 받으면 감당할 수 없을
네.
음.
그런 일이 또 생길 수도 있으니까
음.
예.
조그만 걸로 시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전문가는 누구한테 도움받아요? 교수님께 찾아가면 제일 좋겠지만 교수님 바쁘시니까 이게 부동산은 또 경매 전문 부동산이 따로 있어요?
네.
어떻게 돼 있어요?
네, 요즘은 뭐 공인중개사들도
네.
어, 경매를 이제 대행을 해서 입찰에 참여해 주시고 할 수 있고 법에 그렇게 돼 있으니까.
아, 대행이 가능하다?
네, 네, 대행이 가능하니까 요즘 뭐 중개사들한테도 어, 뭐 물어보시면 잘 하시는 분들이 또
음.
아,
계시니까 주변의 중개사들한테 물어보셔도 될 것 같고요.
네.
뭐 저한테 오시면은 뭐, 네.
네. 근데 또 모르고 가면 또 괜히 아는 척하는 사람일까 봐.
네, 문화센터로 오시면 돼요.
아, 문화센터로.
문화센터, 네, 네.
어,
문화센터로 오시면 되고요. 제가
네.
어, 예,
온라인으로 경매 강좌를 열었어요.
예,
온라인으로, 온라인 정규 강좌를 제가
아, 공부도 할 수 있고. 어, 어, 어.
아, 예, 어,
열었으니까 온라인으로 오시면 됩니다.
질문하면은 다 이렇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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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려주시고.
예.
와.
근데 아무리 좋은 물건인 것 같아도
네.
네.
이런 물건 덥석 잡았다가 큰일 납니다 하는 물건들도 있어요.
왜 느닷없이 그런 거 있잖아요.
예.
갑자기 어? 왜 이러지 싶을 정도로 갑자기 뭐가 값이 확 내린 싼 물건이 이런 것들이 눈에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의심을 하게 되죠.
음, 음, 그렇죠.
왜 이러지? 라고. 예. 근데 그런 거에 관심을 가지면 안 되겠죠?
안 되겠죠. 네,
음,
그건 왜 그런 거예요, 갑자기?
네, 네. 그러니까 어, 이, 이런 경우가 있어요. 어, 이, 이상하게 사람들이 안 사는데 주변 시세보다 싸.
음.
네.
알고 봤더니 관리비가 몇 천만 원이 붙어 있는 게 있어요.
아, 관리비가.
못 낸 게?
에, 못 낸 게.
아, 그런 것도 알아봐야 되겠네.
에, 에, 관리비가.
<laughs> 네.
예,
어.
이, 이, 이런 것들을 덜썩 잡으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 관리비는,
어.
예,
어, 우리가 이제 전용 부분이 있고 공용 부분이 있는데 공용 부분만 아, 내면 되거든요.
예.
삼 년치만. 근데 관리소에서 이거에 대해서 시효를 중단을 시켜 놓을 수가 있어요.
어,
그러면은 시효가 중단이 되면은 십 년 치고 이십 년 치고 관리비를 매수인이 부담을 해야
예,
어,
돼요. 그러니까 이런
어,
어.
것들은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어, 주변 시세보다도 권리관계도 아무 문제 없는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싸지 하고 덥석 잡았, 잡았는데 보니까 권리관계의 문제가 아니라 관리비의 문제가 되면 안 된다라는
어.
음.
거죠.
아니, 그것도 알아봐야 되겠네요, 그럼.
예.
알지 못하는 그런 문제들.
아니, 그럼 반상회비도 그 밀려있어.
그리고 또 이제 이런, 이런 것도.
그것도 법적으로?
반상회비 이런 거 있잖아.
<laughs> 아, 그거는 아니고요.
아, 그건 아니야?
아, 그 아파트를 잡았는데 진짜 시세 싸게 잡았다고 해서 딱 잡았어요.
네.
예.
네.
근데 이게 이제 재건축 대상 아파트예요.
네.
아, 그럼 좋은 거 아니에요?
그런데 좋죠.
예.
재건축으로 하면 좋은데 이 사람한테는 이 물건은 입주권을 주는 게 아니라 현금 청산 대상이야.
예. 아이고.
경매로는 내가 삼억에 샀는데 현금 청산이 이억 오천에 되는 거야.
어, 어. 야, 이건.
이런 건 잘못 사는 거죠.
아.
근데 내가 이거를 입주권을 받으면 한 오억짜리인 거예요.
아유, 그런 건 너무 좋고.
오억짜리. 그래서 이거를 재건축 대상 아파트를 경매로 살 때는 이게 현금 청산이 되는 건지
알아봐야 되네.
음.
입주권으로 받는 건지 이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음.
예.
이런 걸 덥석덥석 잡으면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
음.
거기 조합이 구성이 돼 있으면은 그 다음에 들어가면은 안 되거든요.
그러면 그냥 돈으로 받고 말아야 돼요.
예. 그냥 추진위원회 단계인지 조합이 완전히 결성된 건지 그거 알아보면 되는 거예요.
어. 많이 알아요. <laughs>
<laughs> 그 기껏 낙찰을 받았어요.
네.
네.
근데 내가 있는 돈보다 그, 그 욕심 때문에 그냥 무리하게 낙찰을 받은 거예요.
네, 무리하게.
네.
예.
네.
그래서 그 돈을 못 내요.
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십 퍼센트 날리는 거예요.
아,
입찰 보증금 십 퍼센트, 예,
보증, 그, 어, 입찰
그건 날리는 거예요.
법원에서, 예, 법원에서, 어, 못 찾아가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돈은 다음 매각, 다른 사람이 산 금액과 합쳐져서 배당 자원으로 쓰여요.
어떡해.
예.
음. 근데 저는 그게 왜 요즘 같은 때 그러냐면 대출이 될 줄 알고
어이구. 네.
예, 예.
덥석 물었다가 요즘에 대출이 굉장히 깜깜해지니까, 어, 그래서 못 낼 수도 있거든.
네. 법이 자꾸 자꾸 바뀌니까 그 사이에 바뀌어서 못 낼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그게 중요해요. 작은 계획이 경매는, 어, 예전에는 십 퍼센트만 있으면은 경매 대출이 구십 퍼센트까지 됐었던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예,
음.
예,
그러니까 십 퍼센트만 준비하고 나머지는 대출 받아서 해결해야지.
네.
예,
이게 이제 시장의 분위기인데 이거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
주택을 사는 경우에는 분명히, 어, 지금 현재 주택담보대출하고의 똑같은 규제를 받기 때문에 자금 계획 철저히 세우시고 은행 가서 확인해보고 따져보고 사야
음,
음.
아,
된다라는 거죠.
음.
뭐 은행 대출이 안 되면 이제 엄마 돈 확인해야 되고요.
예.
아빠 돈 확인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빠 찬스, 엄마 찬스.
예, 예, 예. 그거 확인해서
<laughs>
네.
그게 가능하면은 입찰에
네.
예, 예,
참가해야지, 아니면은 십 퍼센트 입찰 보증금을 날려버릴 수 있다라는 거죠.
예. 그 또 아빠 찬스, 엄마 찬스 쓸 때도 부모님한테 빌리는 돈은 법정 이자 사 점 몇 프로인가?
내야 돼.
네.
그거 해가지고 요즘 써야 돼요.
사 점 오 퍼센트. 네, 네.
공증 받아야
아,
그래야 나중에 그 돈 어디서 났냐 뭐 이런 거 쓸 때,
되고.
정확하게 해야 돼요.
예, 그거 해야 되더라고요.
네, 네, 네.
안 하면 또 나중에 그 세금 더 물어요.
네, 네, 네. 네, 네.
아, 알아볼 게 많습니다.
아니, 그리고 정말 이런 실수는 해서는 안 되는데 의외로 그 동그라미 하나 더 누르거나 더 쓰거나 우리가 그거
네.
아, 그렇지.
있잖아요. 영영영영 하다 보면은 더 쓰거나 덜 쓰거나 할 수도 있는데 그런 식의 오차는 굉장히 <clears throat> 크게 나는 거잖아요.
예, 예.
있죠.
음,
그럴 경우에 그거는 그쪽에서 좀 인정을 해주나요?
네. 안 해줘요.
안 해줄 것 같은데.
안 해줘요.
<laughs> 안 해주지.
예.
아니, 누가 그렇게 뭐 열 배나 더해서 살 사람은 없잖아요. 그거는 실수라고 봐줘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예, 시, 실수로 우리는 이제 상식적으로 그렇게
아,
네.
생각하잖아요.
예.
근데 법원에서는 인정을 안 해주고 그 보증금 몰수당해요.
아, 인정 안 해줘. 아,
아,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동그라미 그리는 연습은 안 하잖아요.
그니
아, 이거 정확하게 맞춰서 쓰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동그라미 세 개마다 점 찍는 거 이거 습관 들여야
세보고 또 세보고.
네, 네, 네,
돼요.
어, 어.
예, 요거, 요거 쓰셔야 돼요.
예, 요거 점 찍는 거 습관 안 들이면은
네, 예, 예. 네.
그 습관 들였어요?
나중 아니 그렇게 큰 돈 쓸 일이 없어가지고.
여기 그 아까 그 물건 한번 보실래요?
예.
네.
저기 입찰표 한번 보실래요? 입찰표 한번 보고 가시겠습니다.
네, 네.
자, 여기 보시면은 요 사건 번호 저기 쓰는 거 있죠? 저기 입찰 가격하고 입찰 보증 금액 쓰는데요.
아,
아.
이 입찰 가격을 잘못 쓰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일시, 백, 천만 요거 써 있잖아요.
예. 아, 칸이 있으니까.
칸.
예.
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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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저 위에.
저,
응,
이건 실수할 일이 없겠네.
저, 저거를 보고서 잘 써야 되는데
어, 어.
아.
저거를 못 쓰면은 보증금 몰수당한다라는 거죠.
아.
아, 저 칸이 저렇게 만들어져 있으니까 실수를 뭐
네. 예, 예, 예.
어.
거의 안 할 수 있겠네요.
그, 그렇죠.
예.
예, 예.
야, 이거 뭐 저거 천억까지밖에 못 하겠는데?
좀 더 비싼 거 사시고 싶은데.
<laughs>
<laughs> 조금 더 비싼 거 사시고 싶은데.
좀 낫네. <laughs> 네.
<laughs> 네, 네,
그러면 지금 기왕에 나와주셨으니까
네.
네,
실제 경매 물건을 보고 그 중에서 어느 게 더 괜찮은 물건인지 한번 맞추는 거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두 분 한번 맞춰보실래요?
아, 두 가지.
예, 한번 우리 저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해보시죠.
네,
네.
네,
셀코TV 멤버십이 선사하는 특별 콘텐츠. 셀코TV 멤버십 가입하고 특별한 혜택을 받으세요. 멤버십 혜택 하나. 셀코티비만의 유니크한 이모티콘과 배지. 멤버십 혜택 둘. 재테크 찐 고수에게 듣는 일대일 비밀과외. 멤버십 혜택 셋. 접시도사가 알려주는 일대일 운세 상담. 구독 버튼 옆 가입을 누르고 이 단계 중 원하시는 단계를 선택 후 해당 금액을 결제하면 끝! 셀코TV 멤버십과 함께 부자 되세요!
네, 네,
그러면 지금 기왕에 나와주셨으니까
네.
네,
실제 경매 물건을 보고 그 중에서 어느 게 더 괜찮은 물건인지 한번 맞추는 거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두 분 한번 맞춰보실래요?
아, 두 가지.
예, 한번 우리 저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해보시죠.
네,
네.
네, 네,
감각이 있는,
두 가지를 비교해 보자고요.
네.
있으신지.
요, 요 물건부터 한번 볼까요? 요, 요 물건, 그러니까 저 구름이 있다라는 것은
음.
네.
권리관계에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 구름에 비가 살짝 비쳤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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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약간
예.
어,
저기 이제, 예,
침침한 물건이야.
어,
예, 예. 그 다음에 평수는 이십일 평이고요.
예,
대지권 십이 평. 예, 자, 위치 한번 봐주실래요? 위치. 어, 저렇게 이제 위치가 저렇게 생긴 데 있습니다.
어,
저 아파트가.
네, 네. 네.
자, 그 다음에, 어, 해 보여주실래요? 해. 해는 권리관계에 문제가 없다라는 거예요.
어,
예.
음, 앞에 그렇게 사인이 뜨는구나.
제가, 제가 저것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어. 아, 그래요?
세상에, 세상에.
예.
야, 여러 일 하셨네.
오,
초보자들을 위해서.
열일 하셨어요.
오, 저것만 봐도.
예. 예.
예.
도움이 많이 되겠네요.
자, 저거 보시면 해잖아요. 권리관계 문제 없잖아요.
예.
네.
저거는 이십육 평, 아까는 이십일 평.
네.
예.
예. 자, 근데 금액은 이거는 이억 천오백.
예.
아까 거는 이억 육천이에요.
이억 육천.
이억 육천인데 한 번 유찰이 돼서 일억 팔천이백까지
어, 더 비싸.
네네네.
떨어진 거죠.
네네네.
자, 아까 해 지도 보여주실래요? 자, 여기 보시면은 네, 김포 골드라인 에, 종점 저기 양촌역, 에, 자, 요겁니다.
어. 예. 예.
자, 해를 살 거냐, 구름을 살 거냐.
해를 사야 되겠네요.
자, 어떤, 어떤 게 좋을까요?
제가 봐도 해인데 권리관계가 복잡하면 분석이 안
네.
네.
되니까 그냥 해로 가는 거 아니겠어요?
해로 갈까요? 해로?
예.
이건 그냥 해인데, 예.
진짜 후회 안 하시죠? 네. 후회 안 하시죠?
그리고 값도 더 싸고.
값도 저기, 근데 한번 보세요. 해인데 이십육 평이 더 싸요.
예. 어.
이십일 평이 더 비싸요, 지금.
그러네.
매매가가 확 차이가
어.
예, 예, 예.
나는데요? 예.
자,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구름을 사요. 저는 이제 저는 구름을 사는데,
아.
그러네요, 또.
어.
예, 이제 자, 그러면 이제 그 이유가 이제 궁금하시잖아요.
예.
네.
자, 여기 보시면은 조금 더 내려주실래요?
예.
자, 여기 근저당권이 오천만 원 하나죠.
예.
네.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채권 금액이 많이 붙은 게 좋다.
네.
아.
근데 이거는 이효자 씨하고 국민행복기금 요 대출금 합하면은 일억 팔천사백 분이 안 돼요.
네네.
아.
근데 이 아파트 가격은 위로 올려보시면은 지금 이억 육천이잖아요.
사억 얼마였어요?
예.
그러니까 이 시세 대비 이게, 이게 되게 채권 금액이 작잖아요.
어. 그러네.
이건 취하될 가능성도 있는데 취하 안 될 수도 있죠.
예.
취하 안 되면 좋은 건데 취하될 수도 있는 거고요.
음.
갚아버릴 수도 있고.
예, 자, 밑으로 아까 그거 계속 좀 보여주시면, 자, 여기 보시면은 위로 올리시면은 어, 현병현이라는 사람이 전입신고를 했죠.
음.
근저당권보다도 근저당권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인데 일 년 전에 전입신고에서 보증금 일억 오천에 임차인이 있어요.
네.
저거를 물어줘야 되는데 이 임차인은 정상적인 사람이에요.
예. 어.
이분은 확정일자도 받아놓고 법원에다가 이 경매대금에서 나 보증금 먼저 주세요라고 신고를 해놨어요.
예. 배당 순위가 있음.
음.
그렇죠. 이 사람 있어요.
예.
그래서 매수인이 일억 오천을 안 물어줘도 돼요.
어.
그러니까 구름이라도 아무 걱정 없이 사면 되는 물건이에요.
아.
이 물건은.
예.
그래서 이게 더 좋은 거고요. 지도 한번 보여줄까요?
예.
지도. 주변 환경이 저기 바로 옆에 중학교 있죠?
예.
옆에 초등학교, 어, 중학교 이쪽에 편의시설이 되게 좋죠.
예.
예.
음.
근데 아까 그 해 보여주실래요? 자, 여기 보시면은 초등학교 하나 있고 중학교부터는 엄마가 홈스쿨 시켜야 돼요.
어,
어머.
학교가 없어.
어,
네.
주변에 학교가 없어요. 예.
음.
또 편의시설도 조금 예, 부족하고.
음, 부족하고.
그래서 이제 그런 거 감안하면, 아, 왜 이십일 평이 더 비싼지, 지어진 지는 일 년 차인데
어. 네.
예,
그런 것들이죠. 그래서 이제 이 집값이라는 거는 권리 분석도 중요하지만 미래 가치도 또 중요하잖아요.
예, 예,
네.
예, 교육 환경이라든지 주변의
어,
음.
편의시설이라든지 교통 환경이라든지 뭐 자연 환경은 두 곳이 비슷하기 때문에 자,
예.
네네.
이런 것들을 따져봐야 된다라는 거죠.
음.
네.
음.
아니, 그러면 여기다가 구름을 하고 아까 거기다 해를 그리셨어야죠.
아니, 저거는 미래 가치보다는 권리 분석에 관한 것만
예, 예. 권리 분석.
음, 음.
예, 예, 인식하라고 예,
예, 예,
음.
써놓은 거예요. 네, 네, 네.
예. 아까 이제 요런 권리 분석이 딱 돼서 아, 요거다 하고 딱 찍었으면 이제 적정한 낙찰가를 내가 정해야 되는데 그 적절한 낙찰가는 지금 실거래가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다운된 가격을 적으면 된다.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건 맞는 겁니다.
네, 네, 네.
아,
그거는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플러스 마이너스 보시면 될 거예요.
이십 퍼센트 플러스 마이너스.
예, 시세 대비
음.
예, 예.
이십 퍼센트 플러스 마이너스. 네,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내가 낙찰 확률을 좀 높여야 되잖아요. 내가 기왕에 마음 먹은 거 내가 낙찰 받아야 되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 노하우는 없어요.
어, 저게 김포 골드라인인데요.
네.
저 주변 아파트는 비싸요.
네.
경쟁자들이 많아요.
아,
저 라인으로
음.
아,
따라가면은. 근데 이거는 지하철역까지 조금 애매하게 떨어져 있잖아요.
예, 예.
네.
이런 거는 사람들이 관심이 없어요.
아,
그리고 저렇게 구름이 붙어 있고 임차인이 있는데 이게 이제 해석이 안 되는 분들은 저런 거 못 사요.
음, 아,
그러니까 너무 지하철역하고 가까이 있으면 경쟁자들이 세서
네.
음, 네.
내가 살려고 하는 금액에 못 사요. 어느 정도 떨어져 있는 거 조금 사면 오히려 반대로 얘기하잖아요.
음,
지하철역에서 가까워야 된다.
네.
음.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맞아.
예, 예,
일반적으로 가까운 거를.
예.
예, 예.
예.
근데 조금, 조금 적당히 떨어져 있는 거.
그게 몇 분 거리 정도 돼요? 십 분 거리?
십 분 좀 벗어나면 좋아요.
십 분 거리?
십 분, 예,
아, 십 분 벗어나요?
음.
도보로. 예, 십오 분에서 십 분 사이에 있는 거면은 좋아요.
아, 도보로. 예, 예, 예.
그
아,
사람들이 관심을 안 가져요.
정도면은 뭐 적당히 운동도 되고.
예, 예, 운동 삼아서 갈 수 있는 거리거든요.
예. 음.
예, 예, 예.
예. 어, 오늘 마무리하면서 경매 투자에 아직 뭐 시작도 안 해본 분들,
네.
네.
이제 좀 해볼까 하는 분들, 그죠?
정말 궁금하고 관심 있는 분들 많이 있을 거예요.
예, 예. 음, 음.
저는 이제 한번 해보지도 않고 막 걱정만 하는 분들이 많아요.
네.
맞아요.
예, 일단은 시작해라
음,
음.
얘기하고 싶어요.
근데 공부를 하고 시작해야지 그냥 시작하면은.
예, 공부하라, 공부해라,
네.
음, 음,
공부해라. 그리고 요즘은 뭐 직장이 되게 일찍
네.
음.
끝나잖아요. 예, 되게 일찍 끝나기 때문에 그 시간에 공부해라라는 거예요. 돈 되는 공부를 해라라는 거예요.
음.
문화센터.
예, 예, 경매 공부. <laughs> 경매 공부하시면은 정말 좋습니다.
네.
네, 네.
예. 근데 경매 공부하러 저 동국대 대학원 들어가서 해야 돼요?
아, 대학원은 학비가 석사과정은 너무 비싸요.
그러니까요. 예.
네.
오백만
예.
어.
원이라서 저는 문화센터, 예, 신세계 강남에서도 하고요.
어, 가서. 예.
어, 그 여의도에 있는 더 서울 현대인가요?
어.
더 현대 서울인가요?
음, 네.
교수님이 나가서 해주세요?
예, 거기, 예, 예, 거기 저녁반이 개설이 되니까
어. 그럼 몇 강이나 들어야 돼요?
한 번 정도 들으시면은 돼요.
한 번 들으면 저게 된다고요?
그러니까 한 번이 뭐 십 회가 한 번 뭐 이런 식으로?
예, 한 번 들으면은. 아, 예, 팔 회,
어,
팔 회.
팔 회가, 예,
아,
팔 회 한 번.
팔 회가, 예, 예, 네, 가 이제 한
그러니까 팔 강 되면. 아.
어.
번이니까 그 두 군데 와서 들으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네, 네.
그거 한번 들어봐야 되겠네.
네.
같이 손잡고 다녀볼래요?
그래, 누나 한번 가보자고요.
어.
경매 아니면 안 될 것 같아, 이제.
이제는 경매,
아니,
<laughs>
네.
괜찮으시겠어요?
할 수 있어요.
예?
네, 그럼요.
오실 수 있겠어요?
어.
왜 못 가요? 네.
어.
<laughs>
거기 하나, 한 군데 정해서 한번 가면 되겠네.
아니, 제가, 제가
네, 같이 가자고요.
어.
개인 교습 시켜드릴 수 있어요, 누나. 그냥 누나는 공부 안 하고 그냥 사라는 거 사면 돼요.
아.
말이나 제발 잘 들어라 이런 말씀이신데.
<laughs> 사라는 거. 그러니까 이상한 거 사면서 연락 않고 그냥 사서 그냥 돈 날리지 말고,
네.
아.
기획부동산 이런 거 하지
아,
네.
말고.
예.
알겠어요. <laughs>
네.
예.
네.
자, 오늘 탐나는 재테크,
네.
네.
재테크 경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고준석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